안녕하세요. rimigrim입니다. 이번 주 저의 주간 뜨개 기록에 오신 여러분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저는 코바늘, 대바늘을 모두 사랑하는 knitter이고요. 종종 공유하고 싶은 뜨개 튜토리얼도 올리고 있습니다. 따뜻한 커피 한 잔, 차 한 잔 하시면서 함께 뜨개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 주 뜨개 이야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저는 요즘 책과 함께 뜨개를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음, 종종 아쉬움이 많, 많이 남는 그런 저의 인생에서 부분이 있다면 저는 책을 되게 잘 읽지 않았다라는 거죠. <laughs> 음, 아무래도 책은 진짜 우리가 뭐 각종 이런 핸드폰이라든가 인터넷을 통해서 접할 수 있는 이런 세상과는 또 다른 깊이감과 그리고 뭔가 나를 채워주는 약간 그런 느낌을 더 주는 것 같아서 음, 저는 책을 되게 좋아는 하는데 생각보다 제가 하고 싶어하는 우선순위에서 항상 밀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책을 읽다가 만 것도 되게 많고 읽고 싶어서 사놨던 책들을 고스란히 그냥 책장에 꽂아놓기만 한 적도 많고 음, 여차여차 이렇게 우선순위에서 밀렸었다면 이번에 제가 음, 얌바님의 함뜨에 들어가서 뜨개를 하면서 같이 책을 읽는 그런 함뜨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안에서 음, 책도 인증을 하는 거고 어, 거의 이제 하루에 본인이 세운 목표량을 체크를 하는 건데, 아, 저는 자꾸만 그 체크하는 거를 까먹더라고요. <laughs> 어, 그래도 제 스스로 나름의 어, 목표를 잡고 음, 책을 조금 읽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지금 뜨개와 함께 책 읽기를 하고 있어요. 사실 읽고 싶은 책은 엄청 많은데 어, 제가 원래는 원서를 통해서 조금 접하는 원서 읽기를 조금 해보려고 했거든요. 음, 중간중간 한 권을 다 이렇게 끝까지 읽지는 못하지만, 못했지만, 음, 조금 읽다만 그런 원서들도 많이 있고, 한국어로 번역이 된 원서들도 같이 읽으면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해보려고 하다가 어, 너무 이렇게 함뜨를 하면서 그렇게 원서 읽기까지 하는 거는 조금 무리인 것 같아서 저는 한글책을 골랐습니다. 한글책도 최근에 읽고 싶은 책들이 너무 많았는데 어, 우선 그냥 집에 있던 책으로 골랐어요. 제가 선정한 책은 어, 미학 수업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사실 이 책은 제가 예전에 구매하자마자 한번 다 이제 쉽게 읽히는 책이어서 쭉 읽었던 책이고요. 어, 그런데 어떤 책을 읽을까, 어떤 책을 읽을까 계속해서 고민을 하다가 이 책으로 굳이 선정을 한 이유는 제가 좋아하는 그림과 관련된 뭔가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도 되게 재밌고, 그리고 그게 저한테 또 다른 동기부여를 해주는 계기가 되게 많이 되거든요. 동기부여라고 하면 뭔가 제가 그거로 인해서 <laughs> 시작해야 되거나 뭔가를 성취해내거나 뭔가를 진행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있어야 될 수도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동기부여는 음, 저의 뭔가 이뤄내지 못했던, 음, 제가 이루지 못한 거를 대신 뭔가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해주는 그런 이뤄내는 느낌? 그거를 통해서 뭔가 저도 약간 다시 충족되는 그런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제가 읽고 있는 책을 간단히 말씀을 드려보자면, 미학이라는 거는 저도 이제 대학을 가서 어 제가 전공하는 분야에서 어 교양 수업으로 먼저 들었던 어 수업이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워낙 어 미술사를 좋아하고, 그리고 그 미술사도 이제 처음에 접했을 때는 너무 딱딱한 미술사여서 사실 대학생 때는 재미가 없었는데, 음, 대학원은 조금 다른 걸로 전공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완전 관련이 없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어, 제가 그 학교 다닐 때 정말 도서관에서 어, <laughs> 대여한 책은 진짜 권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을 거예요. 그런데 아마 끝까지 그때도 다 읽고 성실하게 끝까지 조금 책 읽기를 많이 했었다면 아마 지금 또 다른 내가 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아쉬움을 지금이라도 채워보고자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도서관을 제가 자주 가는 그 도서관이 있는데 어, 거기가 진짜 책이 많고 되게 좋은 서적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거기에서도 또 <laughs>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다른 원서를 찾는 게 아니고 뭔가 이런, 어, 제가 아는 그 그림과 관련된 그런 쪽의 책만 원서를 또 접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거를 또 자꾸 이렇게 찾아보고 읽게 되는 게 조금 더 아마 아는 말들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닐까 <laughs> 라는 생각이 들지만, 어쨌든 지금 읽고 있는 이 미학 수업은 음, 아마 그림을 조금 많이 아시는 분들이 읽으면 음, 조금 더 쉽게 읽힐 수 있는 책인 것 같고, 아, 전혀 나는 그림에 관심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읽으신다면 그냥 삶의 교양서라든가 이 작가, 이 지은이의 생각을 그냥 한번 그림을 통해서 읽어볼 수 있는 약간 그런 정도로 받아들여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뜨개를 하면서 책을 읽는다는 게 음, 동시에 하는 거는 생각보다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은 맨 처음에는 이북을 읽는 방법을 선택을 했어요. 책을 읽고 싶으면 저는 원래는 이북보다는 이렇게 종이책을 되게 좋아합니다. 종이책 읽는 걸 되게 좋아하고 종이책을 갖고 있는 걸 되게 좋아하고. 음, 그런데 그렇게 이북을 보다 보니까, 읽다 보니까 오히려 더 안 읽혀지더라고요. 그래서 뜨개를 하면서 같이 읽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많이들 하시는 그냥 소리로 읽는 그런 이북을 조금 읽어보려고 했는데, 오, 그 목소리가 <laughs> 제가 생각했던 그런 느낌이 전달이 잘 되지 않아서 그냥 제가 직접 눈으로 보고 읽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그냥 책만 따로 읽고 뜨개를 또 따로 하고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집중도 잘 되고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거를 알면서도, 알면서도 저는 또 뜨개를 하면서 책을 동시에 읽고 싶은 그런 또 쓸데없는 욕심을 부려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앞에다가, 어, 책을 펼쳐놓고, 사실 책을 <laughs> 좀 집중해서 읽어야 되지만 몇 줄 읽다가 제가 이렇게 또 슬렁슬렁 이렇게 좀 쉽게 뜰 수 있는 그런 편물일 때만 지금 이렇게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지 않을 때에는 중간중간 짬 시간에 책을 들고 다니면서 읽기도 합니다. 어, 짬 시간을 뜨개로 채웠던 날들이 더 많긴 하지만 그래도 책으로도 한번 채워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이 책은 그냥 교양서처럼 어, 그리고 약간 인문학 관점에서 약간 철학적인 관점이죠. 미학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철학과 관련이 있는 거라서 뭐 개인의 생각이 또 많이 반영이 된 거긴 하지만 저는 책을 읽으면서 음, 제 생각을 여기다 책에다가 조금 접목시키는 일을 되게 습관처럼 하더라고요. 어, 어느, 어떤 식으로 하냐면 어, 뭔가를 이렇게 정리를 하고 독서록을 쓰고 뭐, 중, 뭐 내가 기억하고 싶은 문장을 막 적고 이런 방법도 종종 하지만 저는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책에다가 포스트잇을 붙입니다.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렇게 포스트잇을 막 이렇게 붙여가면서 제가 이거를 읽었을 때 들었던 생각 막 그런 거를, 이거 한 장이 아닌데 어딨지? <laughs> 이렇게 종종 막 붙여놔요. 이렇게 붙여놓고 요거를 한 번 읽었을 때와 또 다시 다음번에 또 이 같은 책을 읽었을 때 그 부분에서 혹은 또 다른 부분에서 드는 생각들이라든가 저의 뭔가 기억하고 싶은 것을 이렇게 조금 메모를 해서 약간 덕지덕지 붙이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이 앞에 부분을 읽으면서 욕심내지 않고 딱 하루에 한 챕터라도 읽어보자. 약간 이렇게 목표를 삼았거든요. 한 챕터가 엄청 짧아요. 어, 엄청 짧고 이게 다 순서대로 읽지 않아도 되는 그런 책의 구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는 부분부터 먼저 읽어도 됩니다. 그런데 저는 그냥 순서대로 보고 있고 어차피 소주제로 다 나뉘어가지고 챕터별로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짧게 짧게 읽어가는 그런 재미가 있어요. 그런데 우연히 오늘 제가 읽었던 부분은 바로 자화상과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음, 살포시 저의 생각을 조금 얘기해 보자면 자화상이라는 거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자기 모습을 그린 그림, 스스로 자자 이렇게 써서 화가가 자신의 모습을 그린 그림이다 이렇게들 이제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 책에서 소개되고 있는 자화상은 그 수많은 자화상 중에서 어, 자화상을 많이 그린 작가 그 몇 명, 몇 명 중에서 손에 꼽히는 렘브란트의 이야기를 통해 이 작가분은 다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약간 이런 게 재밌는 것 같아요. 어, 뭔가 사실적인 그림의 배경, 뭐, 혹은 뭐 그림을 왜 이렇게 그렸는지 뭔가 그냥 딱 정해져 있는 그 작가의 의도를 읽어내고 이런 것도 재밌지만, 음, 기록에 의해서 남겨진 그냥 사실을 전달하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의 생각을 읽어내는 게 저는 참 재밌어서 이런 그림, 작품, 이런 관련 책들을 되게 합니다. 저자는 렘브란트의 작품을 어, 자신의 모습을 그냥 당대의 다, 그 화가들이 그렸던 모습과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어, 글을 적어나가고 있어요. 자화상이라고 하면 굳이 뭐 자화상, 뭐 초상화, 초상화가 이제 화가들이 뭔가 그려준 인물화를 말하겠죠. 한 사람이 있고 여러 명이 있고 그런 초상화는 아마 이 당시에는 뭔가 귀족들을 위한, 어, 뭔가 있는 자들을 위한 그런 그림들이 대부분 인물, 초상화였습니다. 그런 시대적 배경에서 렘브란트는 물론 자기도 본인도 상공업자로서 엄청나게 부유, 부유함을 누리고 성공을 했던 그런 사람이었지만 결국 이 사람은 그런 자기의 성공을 제대로 유지하지 못하고 가정도 조금 많이 파탄이 되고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많이 파-, 힘들어지고 결국 되게 힘든 노년기를 보냈던, 보냈던 작가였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는 과정에서 그 사이에 한 사십 대쯤에 그렸던 이 그렇게 우리에게는 크게 알려지지 않은 그런 자화상의 그림이 여기 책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면 그 화가의 뭔가 야망과 뭔가 다부진 모습, 그리고 뭔가 열심히 일을 하는 그런 모습을 이렇게 엿볼 수 있는 그런 자화상이 있는데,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을 기록하는 그런 뭔가 렘브란트의 이야기, 그런 관점에서 렘브란트가 그린 자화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림을 아시는 분들은 많이들 아시겠지만 그림의 역사라는 것도 사실 거의 귀족들 중심의 그런 이제 문화였거든요. 그런데 뭔가 아름다움만 보여주는 그런, 어, 그림이 아니고 뭔가 인간의 모습, 인간적인 모습, 뭔가 약간 추악한, 추한 모습까지도 담아낼 수 있었던 그런 렘브란트의 자화상 이야기를 통해서 제가, 어, 조금 더 나이 들어서 관심이 간 그런 고흐의 자화상까지도 기억나게 하는 그런, 어, 책이었어요. 한 사십이 세 정도, 사십이 세 정도가 된 렘브란트의 모습인데, 자화상의 모습인데, 이 작품을 보면서 이 책의 저자는 이렇게 느꼈다라고 합니다. 나는 그리며 산다. 나는 숨쉬며 그린다. 나는 그리며 견디고 웃으면서 그린다. 라고 이 그림이 뭔가 자신에게 말을 하는 것 같다. 라는 그런 메시지를 여기 글귀의 한 챕터의 이제 마지막 부분에 남겼는데요.
제가 메모를 하는 그 기록 습관 중에서도 그림도 좋아하지만 지금 이렇게 취미 활동으로 이렇게 뜨개에 완전 푹 빠져있는 요즘 모든 상황과 모든 글귀가 다 이렇게 뭐 저의 삶과 그리고 뜨개까지 연결을 시켜가지고 저는 좀 해석을 하고 그리고 그렇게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뭔가 영감을 받는 약간 그런 상태거든요. 앞에서 보여드렸던 그런 포스트잇에도 약간 그런 글귀들이 막 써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이 저자의 말을 이렇게 또 받아들이게 되더라고요. 나는 뜨개하며 산다. 나는 숨쉬며 뜨개한다. 나는 뜨개하며 견디고 웃으며 뜨개한다. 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책과 뜨개를 동시에 한다는 게 상당히 비효율적일 수도 있고, 어, 상당히 어려운 일이고 그러긴 하지만 제가 좋아하는 뜨개와 책을 함께하는 이 순간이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뜨다 보니까 제가 여기 지금 이게 그래도 뜨개 이야기를 조금 해야 되겠죠? 음, 지난번 그 월간 뜨개에서 살포시 보여드렸는데 요거 제가 지금 이제 소매를 뜨고 있거든요. 소매는, 어, 줄임을 조금 주면서 이제 반복적인 무늬 패턴을 계속 떠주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소매를 뜨면서 지금 책을 조금 한 챕터를 읽어봤고요. 이 책이 한 챕터라고 해봤자 엄청 짧은 부분이니까 그래도 꾸준히 하루에 몇 페이지라도 책을 읽는 그런 습관을 조금 들여보려고 노력 중이라고 했잖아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소매를 뜨면서 어, 지금 제가 매직 루프를 이용해서 요 타쿠미 바늘, 제가 좋아하는 요 가벼운 요 대나무의 느낌의 요 타쿠미 바늘을 쓰고 있는데, 제가 사용하는 요 실이 지금 두 줄을 동시에 잡고 뜨는 거라서 조금 짧은, 조금 짧은, 음, 소매 바늘을 조금 이용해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 기존에는 니트프로, 어, 데님 쇼티를 조금 많이 썼는데 요 실에는 이렇게 조금 뾰족한, 살짝은 뾰족한 바늘이 조금 더 어울릴 것 같아서 가지고 있던 시니트를 걸어주려고 합니다. 요 시니트 바늘은 참 예쁜데, 음, 저는 살짝 불편할 때가 있어가지고, 어, 아무래도 타쿠미에 조금 더 손이 조금 많이 가는 편이고, 삼 밀리미터인가? 맞다. 그래도 이렇게 조금 뾰족한, 조금 더 뾰족한 팁을 이용해서 뜨고 싶을 때는 이렇게 시니트를 조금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쁘긴 되게 예쁘죠? 골드와 우드 예쁘지 않나요? 처음에는 이렇게 타쿠미 콤보로 먼저 쓰지 않았고 여기에 저는 어, 니트프로 그 니트프로 진저를 조금 먼저 썼었는데 중간에 좀 바꿔줬거든요. 아시다시피 니트프로는 어, 매직 루프 하기에 조금 많이 불편하잖아요, 케이블이. 그래서 한번 바꿔줬는데 이제 다시 조금 소매 바늘로 짧게 케이블을 만들어서 떠주면 조금 더 속도가 빨리 날 것 같아요. 음, 예쁘게 떠지기도 하지만 매직 루프가 속도면에서는 저는 이렇게 음, 소매 바늘을 쓰는 게, 쇼팁을 쓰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어서 책을 읽으면서 여기 소매를 떠보려고 합니다. 방금 시니트로 바꿔줬다가 다시 한번 한 줄만 뜨고서 니트프로 데님으로 또 바꿔줬습니다. 음, 요 실이 피마 코튼이거든요. 요 면실을 이용을 할 때, 어, 울실과 다르게 여기 금속 부분, 요 금색인 요 예쁜 부분에서 자꾸 실이 안 가는 거예요. <laughs> 밀리지가 않는 거죠. 한 줄을 겨우겨우 뜨고 결국에는 평소에 잘 사용하는 요 소매 바늘 니트프로 데님으로 바꿔줬습니다. 요게 확실히 마음이 편하네요. 그리고 술술술술 실도 잘 넘어가요. 지금 제가 요 소매 하나를 뜰 때 떴던, 사용했던 요 바늘들이 모두 다 총집합했습니다. 이렇게 매직 루프로 삼 밀리미터 니트프로 쓰다가 다시 매직 루프로 삼 밀리미터 타쿠미 쓰다가 <laughs> 쇼팁 이렇게 시니트로 바꿨다가 결국에는 니트프로 데님 쇼티로 돌아왔네요. 저는 소매를 마저 다 뜨고 또 다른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바늘에서 실이 술술 잘 넘어가니까 다시 책을 읽으면서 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앞에는 활자들이 보이고 또 제 손에는 뜨개 편물들이 춤추듯이 노닐고 바늘 부딪히는 소리와 그리고 초가 타들어가는 소리까지 정말 저에게는 환상적인 순간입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예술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책 한번 같이 읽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럼 저는 또 뜨개 타임을 잠시 즐기다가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